뭐라고? 태연태욱 왕관? 미친 거 아니야? 윈터 영배라고. 진짜 저희한테 안 알려주고 여기 앞에 써있어요 지금. 어제는 과일들을 머리띠를 했었는데, 어제도 했다고 말씀드려버렸네. 이게 콘서트지. 이게 음악이지. 태연태욱. 소민호 씨 비겁하게. 아, 네, 그 화장 지워질까봐 너무 싫다고 좀 지켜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좀 지켜주실 수 있으시죠? 안 돼요. 야, 그것보다는 화장 지워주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렇지! 그러면서 이게 화장을 뭐 되게 소중하게 하셨나봐요. 자, 이렇게 하고. 자, 이거 이 모습이랑 저희 마크, 면호, 태연태욱, 윈터영배 이 내용은 기사화되는 거 원치 않습니다. 공식 입장이 아니고 그냥 잠깐 지나간 해프닝이라는 거. 이런 저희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플레이리스트 다음 곡 들려드립니다. 다음 곡은 스퀴즈 메들리.